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마블링 슬라임을 찾아라! 문구점 마블링 슬라임 세 가지 준비해봤습니다. 요즘 문구점에 이런 마블링 슬라임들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. 오늘 준비한 세 가지 말고도 다른 마블링도 있긴 했는데 옛사랑 금색, 은색은 저도 조금 그렇고 여러분도 조금 지겨워하실 것 같아서 보라색 있는 것들로 해서 세 개 준비해봤거든요. 하나씩 비교해보면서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마블링 슬라임 찾아볼게요. 제가 이걸 어떤 기준으로 최고를 뽑아야 되냐라고 생각했을 때 첫 번째는 마블링이 잘 살아있는지, 두 번째는 느낌이 좋은지, 마지막 세 번째는 가격으로 하겠는데요. 일단 밀키웨이부터. 마블링이 나쁘지 않거든요? 꽤 진하죠? 컬러도 예쁘고 마블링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두 번째 밤하늘의 펄 슬라임이거든요. 와, 이게 마블링이 굉장히 잘 살아있어요. 그쵸? 화면으로만 딱 봐도. 근데 이게 여러분, 이게 이렇게 비교해서 보잖아요? 어때요 여러분? 어, 여러분은 어떤 게 더 좋으세요? 저는 솔직히 이 광택이 조금 더 제가 생각하는 그 마블링하고 가깝다고 보거든요? 이것도 예쁘긴 한데 약간 이게 그냥 일반 문구점 이너가루라면 얘는 조금 더 이제 고급진, 진짜 마블링 느낌 나는 그런 고급 재료의 스멜. 그러면 마지막! 아, 이, 이런 통 별로 선호하지 않는데 아, 그냥 얘 꼴찌 할게요. 아, 빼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. 일단 영롱한 마블링은 보라색인데 좀 연한 연보라 느낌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펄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밤하늘의 펄 슬라임처럼 문구점 그 이너가루 느낌이라서 저의 선택은 여러분 어디까지나 그냥 저의 선택일 뿐, 아, 난 이게 좋은데? 라면서 보시면 됩니다. 아, 이미 그렇게 보고 계셨다고요? Good. 밀키웨이, 밤하늘의 펄, 영롱한 마블링 슬라임 순으로 하겠습니다. 이게 밀키웨이가 색도 예쁘고 이 펄이 진짜 좀 고급지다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밀키웨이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두 번째 느낌은 영롱한 마블링 슬라임부터 한번 볼게요. 사실 근데 지금 이제 엄청 많이 더워졌잖아요. 물론 아침이나 저녁엔 좀 춥지만 그러다 보니까 슬라임들이 느낌이 좋다 못해 살짝 녹았다는 거. 확실히 요맘때가 문구점 슬라임 사기 딱 좋은 그런 때인 것 같긴 해요. 느낌 너무 좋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서 한 달만 더 있으면 보내줘야 된다는 거.
토이파크의 영롱한 슬라임은 제가 수제 슬라임 만들 때 하는 모든 방법이 가능했습니다. 그러면 두 번째, 밤하늘의 펄 슬라임. 이거는 레인보우라는 곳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여기는 처음이어서 원래 느낌이 좋은 건지는 아직 잘 모르겠거든요. 근데 이 밤하늘의 펄 슬라임만큼은 느낌 되게 좋아요. 근데 이것도 어디까지나 살짝 녹았다는 거. 역시 문구점은 녹아야 제맛이지. 바풍도 잘 되고 기포도 잘 만들어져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서 되나, 된, 되네. <laughs> 되네, 되네. 밤하늘의 펄 슬라임도 느낌 되게 좋아요. 그러면 마지막 밀키웨이 슬라임입니다. 어? 도로시에서 나온 슬라임이거든요? 문구점 슬라임 많이 구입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도로시가 약간 슬라임입니다 라면서 젤몬 넣어놓는 여기까지. 그래서 큰 기대 안 했는데 역시 녹아야 제맛이지. 생각보다는 잘 늘어나긴 하거든요. 근데 앞에 만졌던 두 개에 비해서는 좀 탱글탱글한 젤몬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바풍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이게 되긴 되는데 그 만드는 과정이 좀 힘든? 그러면 이렇게 해서 기포를 만들 수 있을지. 너는 그나마 오늘 날씨가 살렸다. 영롱한 마블링 슬라임, 밤하늘의 펄 슬라임이 공동 일 등, 밀키웨이 슬라임이 꼴등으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마지막 가격인데요. 밀키웨이가 천 원, 밤하늘의 펄 슬라임이 이천 원, 영롱한 마블링 슬라임이 삼천 원이었거든요. 근데 이 영롱한 마블링 슬라임이 진짜 압도적으로 양이 많아요. 그래서 밤하늘의 펄은 두 개 사도 이만큼 양이 안 될 것 같고 밀키웨이도 세 개 산다 해도 안 될 것 같거든요. 제가 저울에 한번 재볼게요. 일단은 밀키웨이 백십 그램, 밤하늘의 펄이 백사십 그램, 영롱한 마블링 슬라임이 사백 그램이에요. 이 밀키웨이 두 개 사면 이것보다 훨씬 많잖아요. 그래서 밀키웨이가 이 등, 밤하늘의 펄이 삼 등 하겠습니다. 점수를 일 등 한 거는 삼 점, 이 등은 이 점, 삼 등은 일 점으로 해서 계산했거든요. 이천이십이 년 문구점 마블링 슬라임 최강자는 영롱한 마블링 슬라임이 되겠습니다.
근데 사실 이게 전체로 봤을 때는 마블링 슬라임이 다 괜찮았는데 만약에 그냥 업그레이드용으로만 쓰신다라고 하시면 이 밀키웨이도 괜찮아요. 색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포가 좀 생겼어도, 아, 하긴 얘는 기포가 별로 안 생겼었구나. 근데 어쨌든 마블링 진짜 색으로만 보면 밀키웨이가 굉장히 고급스럽거든요. 얘는 좀 퍼티 느낌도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밤하늘의 펄도 양이 조금 아쉬워서 그렇지 느낌도 좋고 색은 영롱한 마블링 슬라임보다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나는 좀 양이다 라고 하시면 영롱한, 나는 색이다 라고 하시면 밀키웨이, 좀 두 개 다 양 괜찮아 라고 하시면 밤하늘의 펄 이라고 말씀드리면 저는 오늘 이 영상을 왜 섞어볼게요. 와, 근데 느낌 정말 괜찮고, 와, 여기 섞여가는 모습 너무 예쁘죠? 저는 이런 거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어, 이거 세 개 섞이면 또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 일단은 밀키웨이가 많이 흡수돼서 느낌은 거의 뭐 이 정도면 수제를 그냥 팍팍 할 것 같은데 이거 기포 빼서 돌아올게요. 근데 왠지 기포 빠졌을 때 좀 녹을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? 이렇게 해서 기포를 좀 빼봤는데요. 살짝 투명해진 것 같긴 한데 마블링만큼은 너무 예쁘거든요? 다행히 우려했던 것만큼 그렇게 녹지는 않았는데 이 정도면 흐르기도 될 것 같으니까 흐르기랑 만지는 부분은 뒤에 에이에스엠알로 준비해볼게요. 그럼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마블링 슬라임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